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터디브릭스의 영어 강사 서동욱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대원국제중 1학년 학생들 2학기 중간고사 대비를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그 시험, 처음 시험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신이 들어가는 중간고사를 처음 보게 되는데 2학기 중간고사부터 시작을 하게 되죠. 거기에 관련해 가지고 선생님이 자세하게 수업에 대한 설명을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2025년 대원국제중 1학년 학생을 위한 2학기 중간고사 내신 대비 수업 안내고요. 저는 대치동에 있는 스터디브릭스 내신관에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기간은 8월 24일 그리고 9월 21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총 6번이 진행이 되는데 직보를 포함한 숫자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 중간고사가 9월 25일에서 30일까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9월 20일까지 매주 일요일입니다. 자, 매주 일요일 날 진행이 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9월 25일부터 30일까지면 목요일부터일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중간에 직보 시간이 그 다음 날에 시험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25일 날 첫날에 영어 시험이 있으면 24일이 직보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9월 20일까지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별도로 하루가 수업이 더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총 6번 진행이 되고요. 시간은 매주 일요일 날 오후 3시 50분부터 6시 50분까지, 즉 3시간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뭐 요금은 어머님께서, 부모님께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기출 분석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시험 보는 거라서 이번 시험 잘 보시면 아무래도 자신감을 얻게 되고 나중에 2학년 올라가서 혹은 1학년 2학기 기말고사에서도 여러분 좋은 성적을 거두시게 되면 아무래도 대원 국제중이 영어를 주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영어 점수를 잘 받게 되시면 자신감도 쑥쑥 증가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유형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중학교 때 시험 봤던 거랑, 아, 중학교 죄송합니다. 초등학교 때는 뭐 시험이라는 게 영어 시험이라는 게 그렇게 아주 체계적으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근데 중학교 올라오면서 보통 이제 본격적으로 성적에 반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 일반적인 중학교 다른 일반 중 학생들하고는 완전히 좀 차원이 다르겠죠. 난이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때도 잘 나타나지 않는 추론 문제 같은 게 등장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아울러서 2학년 같은 경우는 지난 학기에 2학년 같은 경우는 그 1학기 땐 객관식 문제가 100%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국제중은 전통적으로 서술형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서술형까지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학교에서 서술형 문제가 안 나온다고 한다면 전부 객관식이라고 한다면은 서술형에 대한 연습은 빠지게 됩니다. 자, 일단 2학년을 중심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드릴게요. 2학년 1학기 기말고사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총 문항수는 30개 정도 나옵니다. 30개 문항수에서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독해와 어휘와 문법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30문제 중에서 18문항이 즉 60%가 독해에 관련된 겁니다. 그리고 어휘가 6문항, 그리고 문법이 6문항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독해라는 부분 또 세부적으로 좀 나누게 되면 내용이 일치하느냐, 그리고 inference, 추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글의 주제가 뭐냐, 그리고 문장이 어디에 삽입이 돼야 되느냐, 그리고 글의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크게 보면 이렇게 다섯 가지로 또 축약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게 문제 유형이 나타나고요. 자, 어휘 부분은 대부분이 여러분 영영을 물어보는 어휘입니다. 자, 이 단어를 한글이 아니라 영어로 설명하면서 그것에 맞게끔 이 어휘가 제대로 문맥에 맞게끔 설명이 됐는지 혹은 설명이 안 됐는지 그걸 찾아내는 겁니다. 자, 아울러서 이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어휘가 어떤 것인지를 물어보는 문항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법인데요. 여러분들 2학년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다 서술형이 4문제 정도가 나왔는데 3문제 혹은 4문제 정도 나왔는데 그 문항이 다 없어지고 일부는 독해 문제로 변형이 되고요. 그리고 대부분은 문법 문항이 증가가 됩니다. 즉 문법은 보통적으로 전통적으로 국제중에서는 세 문항 혹은 두 문항 요 정도 수준이었는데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두세 배로 늘어났기 때문에 문법이 상당히 국제중에서 지금 중요한 포션을 차지하고 있다. 자, 이런 부분입니다. 내용적으로 보면은 문법 오류를 찾는 문제가 가장 많고요. 그리고 문법에 맞는 어휘를 선택하라는 그런 부분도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이해를 하시겠죠. 자, 그런데 뒷부분에 선생님이 아마도 처음에 introduction 이 설명 이후 뒷부분에 예시를 하나하나씩 선생님이 설명을 하게 됩니다. 자, 이어지는 클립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섯 다섯 번째입니다. 수업의 특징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업의 특징은 두 가지로 크게 설명할 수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 다양한 변형 문제를 풀면서 텍스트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학교 수업에서는 주로 뭐 토론을 하든가 아니면은 학교에서 설명을 해주시든가 주로 강의식이나 뭐 토론식으로 하게 됐죠. 그렇지만 그 필기 시험은 아마도 좀 제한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이 변별력을 위해서 아무래도 내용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조금 헷갈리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지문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묻게 되는데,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선, 그거에 대한 대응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변형 문제 유형별로 많이 풀어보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그 주로는 여러분들 교과서가 있고 부교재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부교재 같은 경우는 on point가 부교재입니다. On point 2인데 그 부교재에서 거의 대부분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한 30문제에서 한 두 문항 혹은 많으면 세 문항 정도가 교과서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래도 내신 대비라는 것은 부교재 중심으로 공부를 학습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나중에 선생님이 내신 마무리 시점에 그 교과서 관련된 부분도 시험 문제, 모의고사 문제, 기출문제 부분들을, 예상 문제들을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제출할 수가 있어요. 전달을 드릴 텐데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하시더라도 그 부분은 그 교과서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학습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교과서에서 두세 문제 나오는 거에 대해서 시간을 많이 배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학원에서 여러분들이 학습할 때는 주로 부교재 중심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교재에 대해서는 시중에서 나와 있는 변형 문제가, 연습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서는 선생님이 직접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유형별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학습할 수 있도록, 그리고 문제를 풀고 나서 오답에 관련돼서 선생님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완벽히 이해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할 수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변형 문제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학원에서 수강을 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좋은 성적을 거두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국제 중에서 문법을 중요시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문법에 대해서 적어도 중학교 수준에서 문법은 어느 정도 완벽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직 용어가 조금 불확실하실 수도 있는데 초등에서 어느 정도 문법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물어보는 수준이 제한된 범위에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 문법이 전체적인 것, 특히 뭐 분사구문이나 관계대명사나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에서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수업 시간에 혹은 학원에서 강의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문제를 유형을 여러 가지 문제 유형을 풀어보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연습들을 같이 하고 특히나 문법이 어려워지게 되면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오냐면은 뒤에서도 선생님이 그렇게 출제를 했지만 모두 틀린 걸 모두 고르세요라는 문제 유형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주 철저하게 문법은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영어를 잘한다고 해서 막연하게 어떤 내용만 이해한다고 해서는 문법 문제의 대응이 조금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선생님의 수업은 변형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특히 문법의 부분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점 여러분들 유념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냐면 구체적으로 회차별 수업 계획을 선생님이 제시를 드립니다. 자, 수업은 8월 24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에 1회차로 시작을 해가지고요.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시험 범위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2학년 기준으로 봤을 땐 보통은 두 단위가 유니트 두 개가 시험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도 1학기 때는 유니트 4까지 학습을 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시험 범위가 나왔다면 5A, 유니트 5와 유니트 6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두 유니트를 어떻게 학습을 하냐면 A, B, A, B로 나눠지죠. 유니트 뭐 레슨 1, 레슨 2로 나눠질 겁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그걸 기준으로 봤을 때 1회차에서는 유니트 5, 레슨 1 혹은 A 이 부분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미리 사전에 선생님이 어휘 공부를 하도록 과제를 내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학원에 와가지고 통과를 못하게 되면 통과 기준은 기본적으로 90점 이상입니다. 그래서 90점 이상 통과가 안 됐을 경우에는 수업 후에 제시를, 클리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그 당일날 학습했던 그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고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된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단어 부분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아울러서 자, 그러면 순서로 그게 끝나게 되면 이제 선생님이 텍스트 강의를 하게 되고요. 자, 텍스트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들이 바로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해서 변형 문제 테스트 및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내용이해, 문법, 영영, 어휘, 문장 삽입, 글의 순서. 자, 요런 다섯 가지, 크게 보면 다섯 가지 유형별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보시게 되고 그 테스트에 대한 오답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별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선생님하고 같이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그 강의 후반부에, 설명 후반부에 이 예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클립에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학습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영작 연습인데 여러분들 그 학교의 수업에서 내신 범위가 영작이 들어가는 경우, 서술형 문제가 나온다고 했을 경우에는 단문장 혹은 에세이 학습을 중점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술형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이 부분은 다른 변형 문제로 대체하게 됩니다. 자, 이런 유형, 이런 패턴으로 해서 2회차에서는 8월 31일 날 유니트 5의 유니트 5의 레슨 2, 즉 B 혹은 레슨 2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9월 7일 3회차가 되고 유니트 6가 되고요. 지난 1학기 같은 경우 2학년을 놓고 보더라도 그 4과와 7과가 나왔나요? 4과 7과가 학습 범위였습니다. 시험 범위였기 때문에 여러분도 아직 예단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 그러하기 때문에 자, 그게 확정되면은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물론 선생님은 지금 그 텍스트에 대해서 이미 학습이 선생님이 준비가 끝난 상태고 여러분들한테 그 변형 문제에 대해서 선생님이 지금 연구를 하고 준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자, 수업 그 시험 범위가 확정되는 대로 선생님이 그런 문제들은 지속해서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4회차도 마찬가지로 이제 유니트 6가 B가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4회차까지 텍스트와 예상 문제를 풀어보시고 5회차 때는 여러분 9월 20일 이제 시험이 임박해 오죠. 여러분 이때쯤 되면 되게 긴장하고 뭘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그 앞전부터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준비해 오시게 되면 시험이 임박했을 때 크게 당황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열심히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 놓는 것이 시험 임박했을 때 긴장감도 덜게 되고 자신감도 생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9월 21일 날 일요일 날에는 5회차가 되는데요. 자, 동형 모의고사란 이름으로, 즉 학교에서 보게 될 시험 유형 문제를 선생님이 출제를 하게 됩니다. 30문제가 출제가 될 거고요. 자, 두 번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유닛 5, 예상되는 유닛 5를 보게 되고 두 번째는 유닛 6에 대한 동형 모의고사를 보게 됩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유닛 5를 중점으로 30문제가 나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닛 6를 중심으로 해서 30문제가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시험이 끝날 때마다 피드백을 오답에 대해서 같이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자, 그렇게 돼서 9월 21일 5회차가 마지막 정규 수업이 끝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는 선생님이 21일인데 20일이 될지 25일이 될지 25일부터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25일로 가정을 했을 경우에 자, 25일이 첫날의 시험을 보게 되면 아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첫날의 시험을 보게 되면 24일이 아마도 9월 24일이 여러분 수요일 정도 될 겁니다. 9월 24일. 예, 맞습니다. 9월 24일 수요일 날이 직보 시간이 됩니다. 이거는 미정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아직 미정입니다.
그 시험 일정이 정확히 요일별로 어떻게 되는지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그 직보 시간도 변경이 됩니다. 자, 임박해 가지고 선생님이 직보 시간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논의를 하게 될 예정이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6회차까지 마무리가 되고 그 내용은 뭐냐면은 동형 모의고사를 보게 되는데 이번에는 5회와 6회를 합쳐가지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시험을 보는 중간고사를 보게 되는 그 문제 유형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걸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두 번 정도 풀어보시는 것이 여러분들 좀 실수를 줄이고 가급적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변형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문제 유형이나 이런 것들 몸에 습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 여러분들이 그 다음 날에 있을 시험에 대비를 하게 된다면 시험지를 딱 받았을 때 학원에서 서동 선생님하고 같이 했던 모의고사랑 거의 비슷하네. 그리고 편안하게 푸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많이 풀게 되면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냥 학원에서 여러분들이 연습하던 것처럼 푸시게 되면 긴장감도 떨어지고 좋은 성적도 여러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뒷부분에서는 이제 선생님이 예시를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여러분들 전체적인 윤곽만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예시 부분은 다음 편에서 다음 동영상에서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